새우젓으로 이렇게 간을 하겠습니다. 한 스푼도. 돼지고기 야채 고추장찌개도 하려고 하는데요. 먼저 재료들이 이렇게 이제 소개가 되는데요. 이제 돼지고기 이거 앞다리살로 해갖고 한 300g 정도 준비했거든요. 이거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시면 돼요. 육수가 필요한데 육수는 한 7컵 정도 된 양인데 이런 다시 팩으로 우렸습니다. 먼저 돼지고기를 볶아줄 거예요. 제가. 여기 아까 다시물 조금만 넣을게요. 그리고 아까 마늘, 분량의 마늘이랑 이렇게 고춧가루 좀 들어갔는데 이거 생강이에요. 생강하고 고추장, 고춧가루 넣어서 먼저 고기가 먼저 이렇게 비린내 안 나도록 충분히 볶아주고 그 다음에 조리 시작할 겁니다. 고기가 타지 않도록 이렇게 육수를 부어가면서 이렇게 푹 끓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아무래도 야채는 빨리 익잖아요. 근데 고기는 고기물이 푹 우러나야지 맛있으니까 어느 정도 이게 총 7컵 정도 들어가는데 한 2컵 정도 넣어서 먼저 이거를 푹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이제 야채를 좀 준비할 거예요. 그냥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시면 돼요. 이것도 썰어서 전분이 나오면은 찌개가 좀 텁텁해지니까 이것도 이렇게 물에다 좀 담궈 놓겠습니다. 양파도 이제 큼직큼직하게 썰 거예요. 이 정도로. 또 호박도 큼직큼직하게.
나중에 청양고추 조금 들어갈 거거든요. 네, 하게 북적북적하게 한 대가 정도. 야채는 다 준비되었습니다. 고기가 이제 충분히 잘 익고 맛도 잘 우러난 것 같아요. 제일 먼저 넣는 게 감자예요. 감자는 좀 익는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. 감자 넣고 나중에 그 호박이라든가 이런 거 넣겠습니다. 양파까지 넣겠습니다. 양파 먼저 익으면 좀 단맛이 나니까 나머지 육수 좀 첨가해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새우젓으로 이렇게 간을 하겠습니다. 한 스푼으로. 예, 그 돼지고기랑 호박은 아주 새우젓이랑 아주 궁합이 잘 맞는 거잖아요. 호박 넣겠습니다. 그리고 대파까지 넣고서 조금 더 끓이겠습니다. 혹시 싱거우시면 새우젓을 조금 더 추가하시든가 아니면 소금 좀 추가하시면 괜찮아요. 간장 같은 거 넣으시면 안 돼요. 그리고 두부는 취향 따라 틀리는데 두부를 넣으면 국물이 약간 텁텁한 게가 있으니까 저는 두부는 추천은 안 해드리고 싶거든요. 돼지고기 고추장 야채 찌개 완성되었습니다.